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하신 말씀은 마태복음 제12장 34절에서 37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제12장 34절에서 37절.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쌍욕하는 자는 구원받았을까? 라는 말씀이 제목이 됩니다. 쌍욕은 이제 그 욕을 하는 것 중에서도 아주 심한 욕을 이제 쌍욕이라고 하죠. 아주 쌍욕. 이제 그런 욕을 하는 사람들은 이 세상 사람 중에서 이제 뭐 조폭이라든가 양아치, 또 이제 막대먹은 세상 사람들 중에서도 약간 좀 못 배우고 무식하고 인격이 파탄자, 술 취해가지고 막 지절거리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욕을 해도 쌍욕을 합니다. 이 쌍욕을 해가지고 좀 듣기에 아주 심할 정도로 아주 세상 사람들도 아주 싫어하죠. 안 믿는 불신자들도 쌍욕하는 자는 사람 취급을 안 합니다. 사람 취급도 안 하고 상종을 안 하죠. 욕을 해도 <clears throat> 그냥 약한 욕이 있고 아주 그냥 강한 욕이 있어요. 사람을 완전히 막 상처를 주고 막 괴로움을 주고 고통을 주고 그런 쌍욕을 하게 되면 듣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괴롭습니다. 그래서 심령이 막 죽어요. 그래서 그런 쌍욕하는 자는 안 믿는 세상 사람도 상당히 문제가 있다. 저런 사람은 상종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아주 싫어하죠. 그런데 교회를 다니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면서 또 교회 직분자라고 합니다. 집사나 권사나 장로라고 하고 심지어는 이제 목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쌍욕을 합니다.
교회 안에서 막 서로 파가 갈려서 서로 막 대판 싸웁니다. 그 시골에 있는 어느 교회는 1년에 한 번을 아주 그냥 전 교회 교인들이 아주 대판 싸우는 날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12월 31일. 그날이 무슨 날이냐면은 1년에 그런 모든 결산을 하고 내년도 직분자를 정하고 뭐 여러 가지 하는 걸 1년 마지막 날에 그걸 한다 그러는데 그날은 아주 싸운답니다. 왜냐하면 각자가 자기가 1년 동안 교회 헌금 낸 거 계산해서 갖고 오고 자기가 1년 동안 교회에 어떤 정도의 헌신을 했기 때문에 내가 내년에는 내가 이 정도 대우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서로 싸우죠. 목사는 또 사례를 올려줘야 된다. 또 장로나 그 교회 직분자들은 그 목사가 영 올해는 시원찮았으니까 오히려 깎아야 된다. <clears throat> 그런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아주 아주 대판 싸웁니다. 그 싸우는데 이제 그냥 보통으로 그냥 사태질하고 이렇게 싸우는 거는 좀 양반인데 어떤 경우는 심한 경우는 막 쌍욕을 하는 그런 교회도 있다고 합니다. 서울에 있는 강남에 있는 어느 대형 교회에서는 그 부목사가 지역을 맡고 있었는데 그 지역에서 헌금이라든가 뭐 그런 게 많이 나왔나 봐요. 그런데 담임 목사가 그 부목사를 그 다음에 이제 해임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항의하러 간 거예요. 항의하러 가가지고 말이 안 통하고 자기 말 안 들어주니까 이 쌍욕을 하면서 그 담임 목사를 뚫겨 패가지고 그게 아주 그냥 기사까지 난 경우도 있었죠. 자, 과연 교회에서 서로 막 쌍욕하고 뚫겨 패고 비방하고 중상모략하고 막 서로 저주를 퍼붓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도대체 예배를 왜 드렸을까? 도대체 말씀과 기도와 찬송, 과연 그 사람들 속에 성령께서 계실까? 과연 그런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을까? 어떤 목사는 단에서 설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서 자기 마음에 안 들고 자기한테 좀 반대편인 사람은 그냥 쌍욕을 해버립니다. 그냥 막 쌍욕을 해요. 그러면서 한다는 얘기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 보고 독사의 새끼들아 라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욕을 했기 때문에 나도 예수님처럼 욕을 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참으로 황당하고 참으로 말도 안 되는 그런 논리를 피는, 그런 궤변을 피는, 얼마나 자기의 악을 행하는 그런 쌍욕하는 그걸 핑계하고 책임을 전가시키기 위해서 완전히 자기 합리화를 시키기 위해서 성경을 인용하고 책임을 전가시키는데 그 책임을 누구한테 돌리느냐? 예수님한테 돌려요. 우와, 대단한 사람입니다. 쌍욕하는 거, 세상 사람들도 쌍욕하면 아주 아주 질색을 하는데 그냥 보통 그런 일상생활에서 그냥 단둘이 있을 때 그렇게 쌍욕하는 것도 아주 아주 싫어하는데 공적인 자리에서 쌍욕하게 되면 그건 완전히 매장입니다. 제일 더럽고 추하다고는 정치판에서도 공개적인 석상에서 공적인 자리에서는 욕을 안 합니다. 안 믿는 사람도 그래요. 더럽고 부패해가지고 부패 지수가 제일 높다고 하는 정치인들조차도 그런 걸 안 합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목사라고 주의 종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진리의 거룩하신 말씀을 전한다고 하면서 말씀을 전하는 시간에 쌍욕을 한다. 그러면서 핑계대기를 예수님께서 독사의 새끼다라 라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그 외식함을 지적한 그 말씀을 근거로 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욕을 했으니까 나도 예수님을 닮아서 욕을 한다. 그러면서 쌍욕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최초의 그 범죄의 죄목이 뭐냐면 첫 번째는 불순종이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정녕 죽으리라 하셨는데 그 말씀을 불순종해서 뱀의 유혹에 빠져서 먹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묻습니다. 아담아, 너 왜 내가 먹지 말라 한 선악과를 먹었느냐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질문을 하실 때 만약에 아담이 하나님 앞에 그 자리에 거꾸로 엎어져 가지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걸 용서해 주옵소서 하고 통회하고 자복하고 자기 자신의 그런 잘못을 죄를 고백하고 회개했다면, 자복했다면 하나님께서 아마도 하나님의 성품상, 하나님의 그 성품상 혼은 났겠지만 인류에게 이 엄청난 죄악이 들어와서 전 인류가 완전히 죄악 가운데 사망 가운데 빠지는 그런 엄청난 원죄가 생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아담이 뭐라고 했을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제 비유는 저 여자가 나를 꼬였습니다. 저 여자가 나를 꼬셔가지고 결국은 거기에 넘어가서 제가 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 여자를 내게 붙여줬지 않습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결국은 책임을 전가한 거예요. 그 여자 하와한테. 근데 근본적으로 더 깊이 들어가면 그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자를 붙여줬기 때문에 그 여자 때문에 내가 선악과를 먹게 되었다. 와, 이게 바로 아담이 아주 치졸하고 하나님께서 아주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를 그대로 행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묻습니다. 여자야, 너는 왜 먹었느냐? 근데 이 여자도 똑같아요. 저 뱀이 나를 유혹함으로 먹었나이다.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개전의 정이 없다는 확실한 결론이 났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 그의 상황은 벌 내리십니다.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고 솔직하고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는 무한하신 사랑으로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베드로가 물었습니다. 예수님께, 형제가 나에게 잘못을 하고 그랬을 때 내가 용서를 해줘야 되는데 용서를 해줬는데 하루에 똑같은 죄를 짓고 또 와서 용서해달라고 빌면 용서해주고 그걸 하루에 한 7번 정도 제가 한 용서를 해주면 되겠습니까? 한 7번 정도 똑같은 죄를 짓고 용서해주면 또 나가서 또 똑같은 죄를 짓고 그걸 하루에 한 7번 정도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여쭸어요. 베드로가. 그랬더니 예수님께 하신 말씀이 7번에 70번이라도, 70번에 7번이라도, 7, 7은 49, 490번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7이라는 수가 완전수이기 때문에 그냥 계속 용서해 주라고 하십니다. 용서를 빌면. 탕자에 비해서도 탕자가 허랑방탕하고 다 말아먹고 왔는데 통회 자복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니까 아버지는 아무것도 안 묻고 다 품어주셨잖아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긍휼과 사랑과 자비와 인애와 인자하심이 무한광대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냥 거꾸로 엎어져 솔직하게 고백하고 죄를 자복해야 됩니다. 그러면 다 용서 안 받습니다. 근데 문제는 인간이 아주 간교하죠. 바로 마귀와 귀신의 역사, 귀신의 미혹이 돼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상대로 자꾸 핑계를 대고 책임을 전가시킵니다.
아주 아주 심각한 죄가 뭐냐, 하나님께 책임을 전가시켜요. 예수님이 욕을 했지 않느냐. 그래서 나도 쌍욕을 한다. 설교 시간에. 이런 말도 안 되는 걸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런 자의 그런 설교를 들으면서도 아멘, 아멘 하고 기뻐서 손뼉치며 박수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게 참으로 안타깝죠. 누추하고 어리석고 희로하는 말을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합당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에베소 5장 4절에 라가라는 말은 히브리인의 욕이라고 합니다. 라가라 하는 자는 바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하십니다. 살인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했는데 살인하는 죄와 똑같이 심판하신다고. 라가, 욕을 하면. 미련한 놈아, 미련한 놈아라는 것은 욕 중에서 뭐 이렇게 쌍욕 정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아유, 저런 미련한 놈을 한다. 어떤 때는 좀 약간 우습게 해악이 담긴 얘기도 같고, 그 미련한 놈아라는 것은 욕은 욕인데 그렇게 심한 욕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그런데 성경 말씀에 미련한 놈아라고 그러면 지옥불에 들어간대요. 섬뜩하죠. 무섭죠. 지금까지 우리가 미련한 놈아라든가 그런 욕을 한 적이 그보다 더 심한 욕을 한 적도 많은데 지옥불에 들어갑니다. 회개하고 돌이켜 용서 받지 않으면 끝장나는 겁니다. 그런데 쌍욕을 해요. 공개된 석상에서, 더군다나 공개된 석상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설교 시간에 쌍욕을 해요. 거기서 또 넘어가서 그런 쌍욕을 하는 경우가 예수님께서도 욕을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욕하시기 때문에 나는 쌍욕을 한다. 이런 완전히 자기 합리화를 시키고 예수님께 책임을 전가시켜버리는, 와, 그런 자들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제5장, 마태복음 제5장 21절의 말씀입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살인하게 되면 심판을 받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돼, 성질을 내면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히브리의 욕이죠. 라가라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이거를 깨달아야 됩니다. 창세기 제3장 창세기 제3장 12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그 여자가 나에게 열매를 줬기 때문에 내가 먹었다. 여자 때문에 먹었다. 근데 그 여자는 어떤 여자냐? 하나님께서 주셔서 나와 함께한 여자가 아닙니까? 그리고 결론은 하나님께서 그 여자를 나에게 붙여준 게 문제다 이거예요. 완전 책임 전가대 하나님께 책임 전가죠. 쌍욕을 하는 게 예수님께서 독사의 새끼다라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외식하는 자들에게 경고의 말씀으로 지적한 그 말씀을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나도 쌍욕을 한다. 와, 하나님께 책임 전가시킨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13절이죠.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깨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아담과 하와는 똑같습니다. 여기서 아담과 하와의 답변 중에서 하와보다도 아담이 더 나쁜 놈 같아요. 여자에게 책임을 전가시켰고 그 여자는 하나님께서 주셨지 않습니까? 이야, 진짜 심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 아담의 성격, 본성이 있어가지고 항상 내가 어떤 잘못을 때 책임을 전가시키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잘 되고 잘하면 내가 잘나서 된 것이고, 잘못되고 뭔가 문제 있고 잘못한 거는 조상 탓, 남 탓을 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내 탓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요, 우리의 심령의 폐부의 모든 걸 다 꿰뚫어 보십니다. 감출 수가 없어요. 감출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는 솔직하고 정직하게 고백을 해야 됩니다. 꼬꾸라 엎어져 자백을 해야 됩니다. 자복을 해야 돼요. 자복하는 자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꾸 전가시키고 핑계대고 그러면 가중처벌 받습니다. 아담, 하와 심각합니다. 쌍욕하는 자, 이건 세상 사람도 아주 치를 떨고 싫어하는 사람들입니다. 쌍욕하는 사람한테 누가 가까이 갑니까? 쌍욕하는 사람을 누가 좋아합니까? 쌍욕하는 사람이 누가 옳다고 합니까?
예수님께서 독사의 새끼다라 했기 때문에 나도 쌍욕한다면 예수님을 완전히 밟아버리는 거랑 똑같아요. 책임 전가시키라. 얼마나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이 없으면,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이 없으면 천지와 만물과 우주의 모든 걸 창조하시고 역사하시고 섭리하시고 주관 통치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경외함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황당하고 말도 안 되는 걸 하겠습니까? 심각한 겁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에 따랐습니다. 혀에서 지옥불이 나옵니다. 큰일 납니다. 잠언 제18장 21절의 말씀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어떤 무익한 말을 하든지 간에 심판날에 그 말에 대해서 신문을 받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말에 따라서 의롭게 되고 말한 거에 따라서 심각한 하나님의 지적과 신문을 받게 된다라는 거죠. 야고보서 제3장 6절의 말씀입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혀에서 잘못 쌍욕이나 거짓말이나 자기 자랑이라든가 그런 음욕 같은 그런 죄악된 그런 모든 것을 하는 것은 지옥불에서 난다고 하셨습니다. 온몸을 불살르고 더럽힌다고 했습니다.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더디하라. 노하기를 더디하라. 듣기를 속히 해야 되고 말을 할 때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말할 때 은혜가 되는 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소금으로 간을 보잖아요. 맛을 내잖아요. 소금을 안 넣으면 심심한 맛이 안 납니다. 이 소금을 내면 맛이 나듯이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은혜로운 말을 하는 겁니다. 학자들의 혀를 가져야 된다는 거죠. 말로써 곤고하고 힘든 사람에게 힘을 주고 위로를 주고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말을 해야지, 쌍욕하고 저주와 공격하는, 비방하고 정죄하는 말을 하게 되면 사람을 죽이는 거죠. 야고보서 제1장 19절의 말씀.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듣기는 속히하고 잘 듣고 말하기를 더디해, 천천히 말하라는 걸 생각을 좀 해보고 내가 이게 은혜로운 말을 하는 건지, 노하기를 성내는 걸 더디하라는 겁니다. 골로새서 제4장 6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은혜로운 말을 하라는 겁니다. 학자들의 혀, 곤고한 자를 말로 도와줄 수 있는 이사야 제50장, 이사야 제50장 4절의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곤고한 자를 말로 도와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 사람이 있어요. 말 한마디를 하게 되면은 그 사람이 막 힘을 얻고 새 소망을 갖고 삶의 용기를 갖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저 사람이 말하면 기운이 빠집니다. 의욕이 상실되고 침륜에 빠져서 일어나질 못합니다. 힘을 좀 낼까 하다가도 힘이 쭉 빠지면 화평이 아니라 막 다툼이 생기죠. 쌍욕하는 자는 세상 사람들도 아주 치를 떠는 겁니다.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람은 쌍욕을 하면 안 됩니다. 빛을 비추라고 했는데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했는데 쌍욕하는 목사, 쌍욕하는 장로, 쌍욕하는 집사, 쌍욕하는 교인, 쌍욕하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 영광 다 가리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어떻게 하겠어요?
아니, 세상 사람들이 볼 때도 아주 욕하거나 쌍욕하는 걸 아주 질색인데 그것도 공적인 자리에서 한다는 건 아예 매장시켜버릴 정도로 사람들이, 국민들이 외면하는데, 이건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자기가 뭐 예수님을 닮았다고 어쩐다 하는데 그 입에서 나오는 게 막 욕이에요. 욕도 아주 그냥 쌍욕이에요. 설교하는 목사가 쌍욕하는 설교를 하고 설교 중에 쌍욕을 간간히 섞어서 하고 교회 장로와 집사와 목사와 교회에서 맨날 싸우면서 다투면서 서로 중상 비방 막 저주하고 막 그러면서 욕을 하고 나중에 주먹다짐까지 하고 그게 다 해결이 안 되니까 세상 법정에서 안 믿는 사람 앞에서 심판을 받고 재판을 받고 그러니 교회 다니는 사람을 아주 아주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이 그 안티들이 아주 지독한 아주 아주 안 좋은 안티들이 기독교인들을 보고 <coughs> 욕을 하는 신조어를 만들어가지고 개독이라고 욕을 해버립니다. 얼마나 그들이 눈에 보기에는 진짜 개 같은 기독교라는 아주 진짜 진짜 쌍욕을 하죠. 그런 욕을 먹게 되는 거죠. 주여, 우리 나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진실로 세상 사람들에게 본을 보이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 크리스찬 믿음을 가진 바로 나를 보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올바르고 착한 행실, 빛의 열매를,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빛의 열매를 맺는 그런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은혜가 되고 소망이 되고, 야, 교회 다니고 예수님 믿었더니 말을 저렇게 참 이쁘게 한다. 참 저 사람이 말하면은 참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고 힘이 난다. 저 사람과 좀 대화를 하고 싶다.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진정한 참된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